노루를 발견합니다. 여기도 있네. 노루 안녕. 요 오른쪽도 노루가 있어요. 여기를 쳐다보고 있네. 사람을 경계하지 않네요. 노루는 더 크다. 이렇게 낮은 곳에 있을지 몰랐네. 와, 엄인가? 높은 곳에 있을 줄 알았는데 노루샘이다. 노루를 만나는 신비, 신기한 경험. 상당히 가까운 곳에. 이거 수컷이다. 노루 안녕. 사람을 많이 본 것 같네. 사람을 전혀 전혀 무서워하지 않고 그러려니 하네요. 와, 같이 인증.